네, 처음 상황은 모여서 잡담하는 상황입니다.
어우, 사람 많네.
누나 오셨어요?
어, 안녕하세요.
아니, 노량진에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아, 여경자매 전도하러 오신 거세요? 자, 무슨 냄새야? 나! 나! 아, 아, 좀 씻고 다니세요.
아, 씻었어.
아,
주일에.
아 진짜.
<laughs> 아니, 그리고 내가 무슨 전도냐? 그냥 우리 부 보러 온 거지.
어, 이빨도 좀 닦으세요. 어. 아, 그리고 아, 우리 부만 보러 오지 마시고 아, 주일에 아, 주님도 좀 만나러 오세요.
내가 또 주말에는 일이 너무 바빠요. 다음번에, 다음번에 꼭 갈게.
아, 알았어요. 우리 전도할게요.
야, 동대야. 아, 누나, 올해는 시집 좀 가게. 너 친구들 중에 누구 없냐?
아, 진상 또 왜 저래? <laughs> 누나, 제 친구들 다 죽었어요.
아이, 그러지 말고 누구 없어? 어?
없어, 끊어.
아, 예수님 믿으세요. 아, 예수님 믿으세요.
아, 근데 배고프지 않냐? 헬퍼님, 우리 뭐 좀 먹고 합시다.
에? 아니, 이제
어, 저도 저도
저도 저도
아,
배고파요.
저도 배고파요.
그래요. 우리 뭐 좀 먹고 해요. 아, 요즘 전도처에 배달을 해준대요.
아니 전도 끝나고 다 같이.
유화정? 어, 그거 먹자.
대박 대박.
아, 헬퍼님, 우리 먹을 것 좀 사주세요. 아, 날도 추운데 오뎅 좀 시키고.
아니 우리 전도 아 진짜 아 전도를 못하겠네.
<laughs> 오뎅 너무 맛있겠다.
아.
사실 잡담을 하게 되는 거는 그 상황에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구령의 열정이 사실 나에게 없는 거죠. 근데 왜 나는 그럼 구령의 열정이 없을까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이 상황을 내가 어떻게 이겨내야 되고 어떻게 해결해야 되고 무엇이 원인이고 뭐가 나의 하나님과의 관계에 막혔는지 영적인 문제를 정확하게 파악하지 못하는 부분이 사실은 우리가 많이 있거든요. 그 부분에 대해서 이 다음번에 어떻게 해결할 건지 해결된 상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일찍 왔네.
어, 여경자매님 오늘 어디 다녀오셨어요?
아니요. 전도하는 날이니까 깔끔하게 입어야죠.
와, 역시 여경 누나 너무 멋지다.
요. 자, 그럼 우리 다 모였으니까 음, 우리 기도하고 시작할까요?
네.
오늘은 승민이가 기도하고 시작할게요.
기도할게요. 사랑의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전도할 수 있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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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늘 부스에 사람이 너무 많네. 우리 방해 안 되게 각자 흩어져서 전도하는 걸로 해요. 그러면 오늘은 어, 여경, 동대 두 분이서 전도하시고 저는 승민이랑 같이 할게요.
네, 저희는 저기 맥도날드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아, 네네. 그럼 승민이랑 저는 이쪽으로 가볼게요. 그럼 이따가 봐요.
네, 이따 봬요.
안녕.
안녕, 화이팅!
전도처에서 어, 사람을 살려봤던 그런 경험이 없기 때문에 이것이 될까 이것이 안 될까 많이 걱정이 되겠지만, 여러분들이 기도하고 하나님 주신 마음을 가지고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힘을 가진 다음에 구령의 열정을 가질 수만 있으면은 살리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 살리는 경험을 한 번만 한다면은 더 이상의 여러분들에게 두려운 마음이나 걱정은 없어질 거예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계속적으로 전도의 사모함을 가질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보세요. 기도하고 꼭 내가 살아봤던 그 경험을 다른 사람을 살리는 경험까지 해볼 수 있는 전도자가 되길 원합니다. 할렐루야.